정직한 회개를 앞세우라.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먼저 칭찬부터 하라. 본문에는 예수님이 일곱 교회 중 셋째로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하신 말씀이 나온다. 먼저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로 묘사되어 있다. 그 묘사는 잘못된 부분을 수술하려는 주님에 대한 묘사다. 그런데 예수님은 잘못을 지적하기 전에 먼저 칭찬을 하셨다. 책망도 때로는 필요하다. 그러나 책망보다는 칭찬과 격려를 더 많이 해주라. 엄마가 화를 내는 상태에서 모유를 먹이면 갓난아이가 설사한다. 목회할 때도 교인들을 책망할수록 목회는 더 안 되고 변화도 더 늦어진다. 자녀 교육에서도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말라. 바울이 바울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나바의 격려가 큰 역할을 했다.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 바울로 변화되었지만 예루살렘 교인들은 그 사실을 믿지 않고 여전히 바울을 두려워했다. 교회를 핍박하던 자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 저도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간증하면 어떻게 쉽게 믿어지겠는가. 사람들은 사울의 고도의 작전으로 여겼을지 모른다. 그때 바나바가 신원 보증을 해주었다. 바울은 정말 달라졌습니다. 제가 보증합니다. 바나바의 신원 보증 때문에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도인 바울이 등장할 수 있었다. 바나바는 격려 구단이었다. 당시 초대교회가 크게 성장하면서 재정도 많이 필요했다. 성도들 중 고아와 과부도 많았고 선교 후원도 해야 했기 때문이다. 그때 구브로 출신의 의로운 부자였던 요셉이 자기 밭을 팔아 헌금해서 교회의 재정 문제를 해결해 준 것이 사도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 재정으로 가난한 과부와 고아들에게 양식을 주고 순회 전도자들도 대접할 수 있었다. 그때부터 사람들이 요셉을 격려자란 뜻을 가진 바나바라고 부르게 되었다.
자기 것을 드림으로 힘을 주는 바나바와 같은 격려자가 없어서 얼마나 많은 유능한 사람들의 꿈과 비전이 사장되는가. 꿈과 비전을 이루려면 두 종류의 사람이 필요하다. 잘 인도하는 멘토와 같은 사람과 잘 격려하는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다. 목회자는 신실한 멘토가 되고 교인은 신실한 바나바가 되어야 한다. 서로 믿어주고 이끌어주고 격려해주면 믿음의 대상은 점점 변화되고 그들이 속한 공동체는 천국 공동체가 될 것이다. 믿음이 흔들리지 말라. 예수님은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환경에서 믿음을 지킨 버가모 교회를 칭찬하셨다. 어려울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참된 믿음이다. 좋은 믿음은 좋은 삶을 선도한다. 무엇이 좋은 믿음인가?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 남의 믿음을 쉽게 판단하지 말라. 잘못 믿는 것 같지만 잘 믿는 사람이 있고 잘 믿는 것 같아도 잘못 믿는 사람이 있다. 누가 좋은 믿음을 가졌는지는 천국에 가봐야 온전히 알 수 있다. 다만 이 땅에서도 믿음을 평가할 수 있는 한 가지 기준이 있긴 하다. 그것은 고난 중에도 변함없는 믿음이 좋은 믿음이라는 사실이다. 어려움 중에도 믿음을 지키면 그 어려움은 조만간 안개처럼 사라진다. 영원히 힘들게 하는 어려움은 없고 영원히 사로잡는 실패는 없다. 그러므로 어려움 중에도 마음이 변하거나 믿음의 길에서 후퇴하면 안 된다. 하박국은 바벨론의 공격으로 절망적인 상황에 처하면서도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겠다고 했다. 환난 중에도 믿음을 잃지 않으면 잃어버린 인생이 되지 않는다. 변함없는 믿음은 결국 승리를 가져다 준다. 뷰티풀 마인드란 영화가 있다. 그 영화는 존 내쉬란 천재 수학자의 삶을 영화화했다. 존 내쉬는 이십 대의 균형 이론으로 세계 학계를 놀라게 했다. 그러나 점점 정신이 이상해지면서 자꾸 환상에 사로잡히게 되었다.
그 일로 가장 심한 고통을 받은 사람은 그의 아내였다. 그러나 그의 아내는 뷰티풀 마인드를 가지고 남편을 끝까지 이해하고 사랑했다. 결국 몇십 년 만에 정신이 회복되고 마침내 천구백구십사 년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다. 믿음으로 참고 기다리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오게 된다. 믿음 안에서 흔들리지 말라. 사람이 수시로 낙심하는 이유는 고난이 크기 때문이 아니라 믿음이 작기 때문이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고난을 하나님의 섭리로 보고 그 다음까지 생각한다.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 어떻게 역사해서 어떤 복을 주시려고 하실까? 자신의 고난을 하나님의 섭리로 보고 고난의 시험 다음에 좋은 일이 생길 것을 믿고 고난을 이겨내라. 심지어 고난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한 단면이라고 생각하라. 하나님이 많은 은혜를 주시면서도 동시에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더 큰 복을 주시고 더 큰 인물로 만들려는 하나님의 뜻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어진 시간, 가정, 자녀, 일터, 자리를 소중히 여길 때 주님은 버가모 교회처럼 그 믿음을 칭찬해 주실 것이다. 정직한 회개를 앞세우라. 버가모 교회를 칭찬하시면서 주님은 두어 가지 책망을 하셨다. 하나는 발람의 교훈을 받아들인 것이었고 또 하나는 니골라당의 교훈을 받아들인 것이었다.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숭배에 빠뜨리고 행음하게 했다. 니골라당의 교훈은 육신으로는 죄를 아무리 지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괜찮다는 방종주의다. 결국 버가모 교회의 제일 큰 문제는 거룩하지 못한 문제였다. 가끔 보면 거룩한 삶을 죄를 전혀 짓지 않는 완벽한 삶을 사는 것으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삶은 불가능하고 오래 지탱할 수도 없다. 거룩한 삶의 핵심 요소는 정직한 회개를 잘하는 삶이다. 그래서 본문에서 예수님은 회개하라고 하셨다. 회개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친히 수술하시는 역사가 있게 된다. 그때는 많은 아픔과 시련이 동반된다. 반면에 회개하면 아픔과 시련이 훨씬 덜어진다.
또한 회개하면 두 가지를 주신다고 했다. 첫째, 감추었던 만나를 주신다고 했다. 이것은 영혼을 만족하게 하신다는 뜻이다. 둘째, 새 이름을 기록한 흰돌을 주신다고 했다. 고대인들이 이름을 새긴 흰돌을 주는 것은 내가 당신을 인정합니다 란 표시다. 결국 새 이름을 기록한 흰돌을 주시겠다고 한 것은 예수님이 그를 받아주시고 인정해 주신다는 뜻이다. 하나님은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를 누구보다 거룩하게 보시고 축복의 문을 활짝 열어주실 것이다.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존재였다. 거룩한 성경책에 우리의 이름이 복된 이름으로 한 번이라도 기록된다면 얼마나 큰 영광이 되겠는가. 그런데 신구약 성경에는 다윗의 이름이 팔백 번이나 나온다. 그만큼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 어떻게 그런 사랑을 받게 되었는가? 가장 큰 이유는 회개할 줄 아는 성품을 가졌기 때문이다. 다윗도 큰 죄를 많이 저질렀다. 수많은 전쟁을 통해 수많은 사람을 죽였다. 또한 나중에 왕이 된 후에는 밧세바와의 간통 사건을 통해 충성스런 신하까지 죽이고 나라를 혼란에 빠뜨렸다. 다윗의 간통 사건을 유대인들은 지금도 밧세바가 다윗을 유혹했다고 말한다. 성경을 읽어보면 그런 정황이 느껴지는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다윗은 시편의 참회시에서 밧세바를 한 번도 원망하지 않고 다 자기 탓으로 돌리며 철저히 회개했다. 참된 회개가 되도록 하려면 남을 탓하는 마음이 전혀 없어야 한다. 깨끗하게 회개하고 자기 책임을 떳떳하게 질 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 문제가 생겼을 때 자꾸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지 말라. 복된 존재가 되려면 먼저 정직하게 회개할 줄 알아야 한다. 성도에게 가장 위대한 능력은 신비한 은사를 행하는 능력이 아니라 정직한 회개를 할 줄 아는 능력이다.